오늘 말씀의 제목은 언약의 사자를 믿음입니다. 우리가 읽은 말라기서는 학개서와 스가랴서 등이 기록된 이후에 기록되어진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포로 귀환 이후에 쓰여진 거죠. 학개서와 스가랴서가 제이 성전 재건 당시인 비씨 오백이십 년 전후의 상황을 다루고 있다면 말라기서는 그때보다 적어도 몇십 년 이후의 상황을 다루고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포로 귀환 이후에 쓰여진 말씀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여러분 어땠을까요? 포로 귀환 후 우리가 기억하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을 재건하고 성벽을 또 다시 쌓고 성전을 재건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찾아가지고 발견해서 그 말씀을 읽고 그 말씀 앞에 자복하며 회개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모습으로 살겠노라고 그렇게 다짐하고 그렇게 경건한 모습으로 회복되어지는 그런 모습들을 우리가 기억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 그것도 잠시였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또다시 하나님 앞에 범죄하기 시작합니다. 그 범죄함 때문에 포로 생활을 하였고 겨우겨우 그렇게 하나님 약속으로 인하여서 다시 돌아왔는데 또다시 하나님 앞에 범죄하는 그런 모습이 되어지더라라는 것이죠. 이스라엘 사람들은 어떤 죄를 지었느냐? 여호와의 이름을 멸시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앞에 제물을 드리는데 성의 없는 제물을 드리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이 제물을 받으실 때 그 마음을 보신다고 했잖아요. 근데 그 마음이 그 제물에서 사라지기 시작한 거예요. 뿐만 아니라 동정 아내와 이혼한 이후에 이방신들을 섬기는 이들의 딸과 결혼을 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하는 것만 골라서 해요. 그리고 어떻게 하느냐? 여호와를 괴롭게 하고 하나님을 공개적으로 무시하였습니다. 십일조를 드리지 않음으로써 여호와의 소유를 도적질하기 시작했고요. 뿐만 아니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헛되다라고 그렇게 말하면서 교만한 그 악을 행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악을 행하는 자들이 더 잘 된다라는 그런 이야기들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살았어요. 그러면서 한다는 말이 뭐냐? 이와 같은 죄악을 우리는 저지른 적이 없다. 그렇게 살아놓고 자신들은 그런 죄를 안 지었대요. 그런 말을 말라기에서만 무려 십 회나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신들은 죄를 저지르지 않았다. 그런 죄를 저지르지 않았다. 근데 여러분, 그 죄를 지었는지 안 지었는지 하나님이 다 아시는데 하나님 그들의 거짓을 그대로 드러내시고 거짓 주장을 반박하시는 그 말씀들을 말라기서에 쭉 기록해 놓으신 거예요.
하지만 말라기서는 이러한 이스라엘의 범죄와 하나님의 반박으로만 말라기서를 마무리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반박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인정을 하지 않더라도 하나님은 그들의 죄악을 그냥 둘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죄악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한 하나님의 계획을 말씀해 주시죠. 그 계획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자신의 사자들을 보내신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사람들이 어떤 말을 하든 자신들의 죄를 인정하든 인정하지 않든 하나님이 하나님을 그들이 조롱하든 조롱하지 않든 하나님은 묵묵히 자신의 일을 계획하고 그 계획을 이루어 가시는 거예요. 자, 그 계획을 바로 오늘 본문 말씀에서 이야기해 주시는 겁니다. 자, 일 번. 여호와 하나님이 주신 예언의 내용이 뭡니까? 자, 그 계획이 뭐냐라는 거예요. 자, 삼 장 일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보내리니 곧 너희가 사모하는 바. 아멘. 자, 일 절에 보니까 하나님은 두 사자를 보내실 계획을 가지고 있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세요. 한 사자는 뭐냐? 주의 앞길을 예비할 사자. 또 한 사자는 언약의 사자입니다. 자, 여기서 주의 앞길을 예비하는 이 사자는 사 장 오 절에 가서 보니까 엘리야다, 다시 올 엘리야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해요. 하나님은 선지자 엘리야를 여러분 보내시겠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시죠. 여러분, 엘리야가 누굽니까? 엘리야는 비씨 구 세기경에 북이스라엘의 칠 대 왕인 아합의 통치 시대에 활동했던 선지자죠. 근데 이 엘리야가 여러분 어떻게 하늘 날아가요? 죽어서? 아니면 살은 채로? 이 답 다 얘기해 주는 거랑 마찬가지지. <laughs> 죽었으면 말을 하지 않죠. 그죠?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회오리 바람을 타고 그대로 승천을 합니다. 하늘로 살아있는 그 모습 그대로 올라갔다라는 거예요. 여호와께서는 이러한 엘리야를 이스라엘 가운데 다시 보내주겠다라고 그렇게 약속하시는 거죠. 자, 이와 관련해서 예수님께서는 세례 요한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에 이 예언대로 선지자 엘리야가 다시 왔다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하십니다. 자, 변화산에서 선지자 엘리야와 모세와 예수님이 만나서 이야기하는 그 장면이 있지 않습니까? 그 장면을 제자들이 보고 제자들이 예수님에게 질문을 하죠. 엘리야 강림에 대한 그 예언이 있는데 이 예언대로 지금 엘리야가 온 겁니까? 라고 그렇게 물어본 거예요. 그때 예수님이 뭐라고 얘기하시냐? 엘리야가 이미 왔다.
변화산에서 지금 예수님을 만남으로 인해서 엘리야가 온 것이 아니라 이미 엘리야가 왔다. 그런데 사람들이 그를 임의로 대우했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세요. 그리고 제자들은 그가, 예수님이 이야기하셨던 그가 세례 요한을 지칭한다라는 것을 마태복음 십칠 장 십삼 절에서 깨닫게 되었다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죠. 뿐만 아니라 요한의 부친 사가랴에게 가브리엘 천사가 나타나서 앞으로 태어날 요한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는데, 이 아이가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으로 주 앞에 먼저 온다라는 것을 이야기해 줌으로써 이 말라기의 예언이 세례 요한을 통해서 이루어진다, 짓다라는 것을 이제 분명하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요, 여러분, 여호와 하나님이 주의 길을 예비하는 자, 사자로서 보내시는 이는 바로 세례 요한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언약의 사자는 누구입니까? 주 앞에 먼저 와서 주의 앞길을 예비한 자가 세례 요한이라면 그 세례 요한이 고백했던 것처럼 언약의 사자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시죠. 일 절에서 언약의 사자가 갑자기 임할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는데, 여기서 여러분 갑자기로 번역되어진 이 말은요, 예기치 않은 때에, 아무도 생각하지 못했던 그때에 오게 된다라는 거예요. 이것은 여러분 언약의 사자가 누구도 알지, 알지 못할 만큼 은밀하게 온다라는 그런 의미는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 그런 은밀하게 왔으니 사람들이 놀라게 된다라는 그런 의미라기보다는 그가 오실 당시 백성들이 <laughs> 그 언약으로 오게 되시는 그 언약의 사자가 갑자기 오기 때문에 갑자기 와서 영적으로 무뎌져서 그를 알아보지 못할 것이다 라는 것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그가 성전에서 임하게 된다, 성전에 임하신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이 예언은 어떻게 이루어지느냐? 자, 여러분 예수님이 탄생하신 지 팔 일 만에 성전을 방문하지 않습니까? 정결 규례대로. 정결 규례대로 팔 일 만에 방문하는 그때, 그리고 어, 수난 주간을 시작할 때, 그러니까 고난 주간을 시작할 때 예루살렘 성전을 들어가실 때 그 사건을 통해서, 이 두 가지 사건을 통해서 이 말라기에서의 말씀이 그대로 임해지, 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너희가 사모하는 바라고 기록하였는데 이러한 표현대로 예수님이 난지 팔 일 만에 성전에 들어가실 때에 실제적으로 여러분 오실 메시아를 간절하게 기다리고 있던 사람들이 있었어요.
당시 대부분의 사람들은 영적으로 무뎌져서 오실 메시아를 알아보지 못했지만 예수님이 성전에 나린 지 팔 일 만에 들어가실 때에 성령 충만하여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던 시므온과 안나라는 사람들이 있었죠. 이들이 아기 예수가 오는 데에 그때에 성령 충만함으로 성전에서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던 그러한 모습으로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고, 예수님이 그들이 기다리던 메시아다, 말라기에서 예언한 그 언약의 사자가 바로 이 아이다, 아기 예수다라는 것을 알게 되어져요. 그만큼 여러분 사모하는 이들이 있었다라는 거죠. 뿐만 아니라 예수님이 나귀를 타고 성전에 입성하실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맞이했습니까? 정말 간절히 사모하는 그 모습으로 예수님을 맞이하게 되어지죠. 이러한 모습들을 통해서 이 모든 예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졌다라는 것을 여러분 우리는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들이 사모하는 그 언약의 사자가 바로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이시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 번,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 사자는 무슨 일을 합니까? 자, 우리 오 절과 육 절 한번 읽어볼까요? 오 절과 육 절입니다. 시작. 내가 심판하러 너희에게 임할 것이라. 억울하게 하며 과부와 고아를 압제하며 나그네를 억울하게 하며 나를 경외하지 아니하는 자들에게 속히 증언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나 여호와는 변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야곱의 자손들아 너희가 소멸되지 아니하느니라. 아멘. 자, 여러분 먼저 주님보다 먼저 오는 그 사자는요, 세례 요한이잖아요. 그죠? 세례 요한은 일 절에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주님보다 앞서 와서 주의 길을 예비했습니다. 준비했습니다. 실질적으로 그의 삶 가운데 그런 일들을 하잖아요. 그리고 그 이야기를 본인이 직접 하잖아요. 그죠? 광야에서 회개 복음을 외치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세례를 베풀면서 오실 메시아를 드러냈어요. 이것이 그가 해야 될 일이었고 그 해야 될 일을 충실히 감당한 거죠. 자, 그러면 언약의 사자인 예수 그리스도는 바로 오 절의 말씀처럼 세상을 심판하기 위해서, 죄인을 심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것 자체가요, 바로 심판이 시작되었다라는 것을 알려주는 신호탄이에요. 왜냐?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본체잖아요. 근데 여러분, 하나님에게 있어서 죄를 인정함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죄를 수용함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하나님이 계시는 그곳에는 여러분, 죄가 그 땅에 발붙일 수가 없어요.
하나님은 그 죄를 그냥 보지 않으신단 말이에요. 죄가 있으면 여러분 돌격하시는 분이에요. 죄가 보이면 심판하시는 분이세요. 그 하나님의 본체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 이것 자체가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이 시작되었다는 것을 알려주는 거죠. 그분이 죄악이 만연한 이 땅 가운데 오셨으니 죄 있는 이들이 여러분 어찌 이 심판을 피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그런데 예수님은 그 심판을 일차적으로 자신의 십자가에서 자신에게 그 심판을 다 부으셨어요. 자신이 우리의 죄를 다 짊어지시고 죄인 중에 죄인으로서 죄인에게 부어야 될 그 심판을 자신에게 다 부으셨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게 되어지면 우리는 이 심판을 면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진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제 여러분 앞으로 우리에게 도래할 마지막 심판이 있죠. 이 마지막 심판에 이 믿음을 달아보시는 거예요. 이 믿음을 보시고 믿음 없는 자들은 예수님의 속죄하신 그 십자가와 상관없는 자들이니 그들은 스스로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멸망의 심판을 받게 되는 겁니다. 하지만 믿음이 있는 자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속량으로 말미암아 야곱의 자손으로 인정받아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인정받아서 소멸되지 않고 저 천국에 입성하게 되는 거예요. 이들이 바로 지금 이 자리에 있는 저와 여러분들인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있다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짊어지고 그 심판을 이미 다 자신에게 부으셨기 때문에 우리는 다시 이 심판, 심판 앞에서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이미 우리의 죄를 다 속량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믿음으로 그 속량의 은혜를 입고 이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된 우리는 이제 어떻게 해야 됩니까? 믿음으로 야곱의 자손이 되어졌던 우리, 되어진 우리, 믿음으로서 야곱의 자손이라고 인정받아서 소멸되지 않고 구원받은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냐? 라는 이제 실제적인 질문, 실제적인 그 모습이 우리에게 이제 남아있죠. 자, 십칠 절과 십팔 절 읽어봅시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나는 내가 정한 날에 사람이 자기를 섬기는 아들을 시 내가 그들을 아끼리니 의인과 악인들을 분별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자와 섬기지 아니하는 자를 분별하리라. 아멘. 자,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자신이 정한 날에 하나님이 특별한 소유로 삼아주신다. 누구를요? 우리를요. 근데 이들은 십육 절에서 이야기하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이에요. 하나님이 정한 날에 특별한 소유로 삼아주는 사람들이 오늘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십육 절에 가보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그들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들은 어떤 삶을 살았느냐? 악인들 사이에서 그들이 미혹에 넘어가지 않고 악인들과는 다르게 끝까지 여호와를 경외하는 그 신앙을 가지고 산 사람들이에요. 여호와를 경외하며 살았던 사람들이니 하나님 어떻게 하시느냐? 아껴 주시겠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은 하나님이 아껴 주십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서 아낀다라는 말은 그냥 어떤 물건을, 아이고, 이 좀, 이거 예쁘잖아요, 여러분. 누가 산 건지 모르는데 얼마나 예뻐요. 여러분 잘 안 보시겠지만 이거 곰이에요. 곰머리예요. 얼마나 예뻐요. 이걸 아끼는 거예요. 얼마나 예쁘니까 이제 아껴야 되잖아요. 막 닳지 않도록, 혹시나 색깔이 변하지 않도록 이제 깨끗하게 씻고 아껴가지고 참 오래 쓰고 있잖아요. 그죠? 얼마나 좋아요. 이렇게 아끼는 걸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이 아낀다라는 히브리 단어는 무슨 말이냐면 어떤 대상을 불쌍히 여긴다라는 의미예요. 어떤 대상을 불쌍히 여긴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를 하나님은 불쌍히 여기신대요. 마지막 심판날, 심판대 앞에서, 마지막 때 그 심판대 앞에서 하나님이 자신을 경외한 자들을 불쌍히 여긴다. 그래서 그들을 어떻게 하시냐? 구원해 주신다라는 거예요. 왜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을 불쌍히 여기셔야 될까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속량 안에 들어왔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의인이라 칭함받습니다. 칭함받는 거지 우리에게 죄가 사라진 건 아니잖아요. 그런 우리가, 여전히 죄가 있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롭다라고 칭함은 받지만 여전히 죄가 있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심판, 하나님 심판대 앞에 서게 되어졌을 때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죄를 감출 수가 있나요? 아니요, 여러분. 우리의 죄는 드러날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구원받는 이유가 뭐냐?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여기신다고요? 불쌍히 여기신다라는 거예요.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어떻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구원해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래, 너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그래서 의롭게 살았구나. 이야, 너의 의를 인정한다라고 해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불쌍히 여김받는 존재가 되어져서 천국으로 구원받게 되어진다라는 거죠. 우리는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불쌍히 여김받는 존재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감히 하나님 앞에서 교만히 행할 수 없어요. 우리는 더 우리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하나님 앞에 우리를 구원해 주심에 감사하며 나아가야 되는 그런 존재인 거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의롭다라고 칭해 주시니 우리는 그 은혜에 감사하면서 날마다 날마다 그 은혜를 우리가 바라보고 감사하며 살아가야 되는 존재다라는 거예요. 그때에 십팔 절과 같은 일이 일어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시는데요. 자, 십팔 절 여러분 번역을 한번 보세요. 히브리어 성경을, 원어 성경을 십팔 절과 같이 이렇게 번역을 했는데 많은 학자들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십팔 절의 이 개역개정의 번역은 히브리 원문의 의미를 다 담지 못하고 있다라고 그렇게 대부분이 인정을 해요. 그래서 십팔 절 원문의 뜻을 최대한 살려서 번역을 하면 이렇습니다. 그때에, 자, 여러분 보세요. 십팔 절 다시 한번 읽어 읽어봅시다. 십팔 절, 그때에 너희가 돌아와서 의인과 악인을 분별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자와 섬기지 아니하는 자들을 분별하리라 라고 이야기했는데, 자, 다시 좀 더 원어의 의미를 살려서 최대한 원어의 의미에 가깝게 번역을 하면 이런 거예요. 그때에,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그때에 너희는 의인과 악인 사이를, 차이를, 그리고 하나님을 섬기는 자와 섬기지 않는 자의 차이를 다시 한번 볼 것이다. 너희는 의인과 악인 사이와 차이를, 그리고 하나님을 섬기는 자와 섬기지 않는 자의 차이를 다시 한번 볼 것이다. 그러니까 여러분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의 심판은 마지막 때에, 심판하시는 그 마지막 날에 하나님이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구원해 주시는데, 그때 우리는 이 땅에서 보지 못했던 의인과 악인 사이의 차이, 하나님을 섬기는 자와 섬기지 않는 그 차이, 그 차이를 분명하게 보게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때에 이러한 차이를 분명하게 봅니까? 의인과 악인의 차이, 우리가 기대하는 의인의 모습이 있고 악인의 모습이 있잖아요. 악인은 심판받아야 되고 의인은 인정받아서 이렇게 더 잘 돼야 된다라는 그런 기대감들이 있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그러한 기대감, 그러한 차이들이 이 땅 가운데 있냐라는 거예요. 우리가 눈으로 확실히 볼 만큼 드러나냐라는 거예요.
우리가 확실히 느낄 만큼 드러나지 않죠. 하지만 분명한 차이는 있어요. 분명한 하나님의 심판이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눈으로 볼 만큼 그렇게 드러나진 않더라고요. 그 차이들은 그 사람의 내면, 개인적인 삶 가운데 드러나지 않는 그 모습 가운데 분명한 그 심판들이 있어요. 죄로 말미암아 겪게 되어지는 그 일들. 그러나 우리가 제삼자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어떻게 느껴지느냐? 악인들이 더 잘 되는 것 같고 의인들이 더 힘들게 살아가는 것처럼 보이죠. 그래서 이 세상은 불합리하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어떻게 의인은 이렇게 되어지고 악인은 저렇게 살아가냐고 그렇게 이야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시험에 들기도 해요. 그러면서 많은 고민들을 하게 되어져요. 그러면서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하나님 앞에 의인이 되어서 뭐하노? 이 땅에서 이랬는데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들이 저렇게 살아가는데 내가 굳이 왜 이렇게 힘들게 신앙생활을 해야 되냐? 내가 왜 굳이 믿음 생활을 이렇게 고난을 당하면서 핍박을 당하면서 이렇게 살아가야 되냐라는 그런 고민과 시험에 빠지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오늘 말씀 분명하게 이야기해요. 마지막 날 의인과 악인 사이의 차이, 그 차이를 분명하게 보게 되어질 것이다. 하나님을 섬기는 자와 섬기지 않는 자의 그 차이, 그 차이를 분명하게 보게 될 것이다. 이 사실을 아는 우리는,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우리는 지금 이 땅에서 악인들의 모습을 보고 흔들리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부러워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 모습을 바라보면서, 야, 악인들이 더 잘 사네, 더 편하게 사네, 그러니까 나는 이 힘든 믿음, 이 힘든 신앙 살아가지 않겠다, 이 신앙의 길을 걸어가지 않겠다 라고 시험 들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욱 의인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섬기는 그 자리에 서야 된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땅에 시선을 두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니잖아요. 우리는 이 땅에 마음을 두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니잖아요. 우리는 분명하게 마지막 날 저 심판을 바라보면서 살아갑니다. 저 심판 때에 그 심판대 앞에서 생명의 부활을 하여서 저 천국에 입성할 날을 우리는 바라보면서 살아가는 거잖아요. 우리는 이 땅에 오신 언약의 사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속량의 은혜를 입게 되어졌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졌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다시 오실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다시 오실 그날 행해질, 행하여질 마지막 심판을 바라봐야 된다라는 거죠. 그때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을 섬긴 우리와 그렇지 않은 이들의 차이가 분명하게 드러날 것입니다. 지금은 그게 안 보여질 수도 있어요. 개인의 내면 가운데 그 심판이 임했지만 우리 제삼자가 봤을 때는 그 심판이 안 보여질 수도 있어요. 드러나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 차이를 분명하게 볼 날이 오는데 그때가 마지막 날, 그 심판대 앞에서 확실하게 분명하게 보게 될 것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그때까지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며 섬기는 자리에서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지금 형통해 보이는 불신자들의 모습에, 악인들의 모습에 흔들리지 마세요. 그럴 필요 없다라는 거예요. 말라기서에서 분명하게 이야기하잖아요. 말라기서에서 언급되어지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은 죄가 없다고 주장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더 업신여기고 하나님을 떠납니다. 하나님 것을 도적하면서 그렇게 살아갑니다. 그러면서 이 땅에서 형통해 보이는 것처럼 그렇게 살아갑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러한 이들의 모습, 그 이스라엘의 모습이 우리 주위에 있는 사람들의 모습 가운데 드러날 때에, 보여질 때에 부러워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 모습을 보고 우리의 신앙이 흔들릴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마지막 날, 지금 어려워 보이는 이 믿음의 길, 이 신앙의 길이 헛되지 않다라는 것을 여러분 분명하게 보게 되어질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온전한 믿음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더욱 경외하고 하나님을 온전히 섬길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말을 여러분 잘 묵상하세요. 좀 이 경외한다는 말을 잘 묵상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요, 하나님 앞에서 함부로 살지 않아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함부로 말하지 않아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행동을 함부로 하지 않는다고요. 세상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고 세상 사람을 부러워하지 않아요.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하나님을 기뻐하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기 위해 하루하루 그 신앙의 길, 그 믿음의 길을 걸어가게 되는 거죠. 마지막 날 여러분들은 그 차이를 분명하게 보게 되어질 것이고, 마지막 날 그 차이를 보고, 야, 내가 이 믿음의 길을 잘 걸어왔네. 내가 이 믿음을 잘 포기하지 않았다. 내가 이 신앙을 잘 고수했구나. 보람이 있구나 라고 여러분 고백하게 되어질 줄 믿습니다. 끝까지 이 믿음의 경주를 잘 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어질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